어? 비가 오네. 무슨 일 있나? 아, 여러분 반가 반가. 아, OPD 지금 뭐 하는 거야? 넌 주걱을 들고 있어야지. 왜 그러는 거야? 너 분신을 어떻게? 예, 인사를 빨리 해. 예, 반가 반가. 예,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었어요. 예, 며칠 전에 조금 심각한 상황이었는데요. 큰일 날 뻔했어요. 예, 뭐냐면요. 아, 제가 그렇게 늦게 다니는 적이 거의 없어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한 10시쯤에 아, 불량배로 보이는 한 7명, 8명쯤이 됩니다. 예, 불량배로 보이는 그 짜식들이, 예, 짜식은 욕이 아니에요. 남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 짜식들이, 누구를 괴롭히고 있었어요. 예, 예, 카메라도 없는 데에서. 그래서 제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격이거든요, 또. 예, 조금 망설이다가, 아, 제가 갔죠. 가면 뭐합니까? 우당탕하고 이렇게 한바탕 해다가 이런 사건이 터졌어요. 예, 이렇게. 예, 7방을 꼬맸죠. 예, 이렇게 꼬맸는데, 예, 한 대 더 아우, 예, 아우, 야, 그러는 거 맞냐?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여태껏 한 말은요, 뻥이요. 예, 뻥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광고 아닙니다. 예, 이런 광고 아니에요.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웃겨드리려고 했는데 안 웃겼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아, 그리고 제가 이 손에 들고 있는 것은요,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도깨비 방망이. 예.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있는데, 우연치 않게 또, 예, 이거를 또 후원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진짜 되더라는 얘기죠. 진짜로. 예. 후원을 받았는데, 자, 주문을 외워보겠습니다. 야, 자, 뭐가 나올지, 자, 궁금, 자, 주문은, 두릅두, 예, 두릅 알죠? 두릅. 예, 두릅으로 주문을 외우겠습니다. 예. 시작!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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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라, 빠바라. 또 뻥입니다. 예, 재미없으셨어요? 아, 이 또, 예, 이거는 제가, 죄송합니다. 아, 뻥인데, 아, 들통, 아니, 아우, 예. 들통날 뻥은 왜 치냐? 뻥이요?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이 손, 요거, 운동하라고 여기, 예. 이게 운동하라고 후원을 좀, 예, 어머니가 주셨어요. 후원. 예, 후원을 해줬는데 이게 이 팔이 지금 안 좋아서 이게 재활하고 있어요. 재활. 예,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예, 맞으실 한 거죠. 예. 여러분, 이 하도 덥다길래 제가, 조금이라도 웃음으로 더위를 좀 감추려고 좀 했어요. 근데 금방 들통난 더위겠죠? 예. 오늘은, 예, 속담으로 안 들어갑니다. 예. 오늘 속담 안 들어가고요. 조금 있으면 바로, 예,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예. 여러분, 하쿠나마타타.
예, 기 잘 받으셨습니까? 잘 될 거다. 걱정하지 마라. 문제 없다. 아시겠죠? 뜻이? 예. 오늘은 속담은 없습니다. 예. 맛있는 시원한 하드 먹방. 예. 오늘 시원한 하드 먹방을 하겠습니다. 자, 예, 여러분. 제가 더위 오늘 31도 정도, 예, 올라갔습니다. 예. 더웠죠? 야, 너는 좀 움직여라, 너는. 너는 좀 움직이고. 예, 더웠죠? 예. 그래서 제가 요거 하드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하드 먹방. 예. 오늘은 속담이 없어요. 예, 없어요. 예. 자, 하드를 몇 개냐? 잘 쳐보세요. 자, 이거 세 개. 예, 일단 세 개요. 하나, 둘, 셋. 예. 자, 네 개, 다섯, 여섯 개. 그쵸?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10개. 예, 12개. 예, 이 하드가 녹을까봐. 예. 14개. 열다, 열여. 예. 17, 18. 예. 19. 예, 비비빅으로만 준비했어요. 예, 비비빅. 예, 비비빅. 요거 20개. 요거까지 20개예요. 요거는 이제 마지막에 먹을게요. 일단 녹으면 안 되니까 제가 빨리 진행을 할게요. 이거 까기가 좀 애매한데. 아무튼, 예, 오늘은 이렇게, 예, 요 가면을 만들다가, 예, 요 비비빅을 먹게 됐는데, 먹다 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더우니까 제가 하드 먹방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일단은, 예, 요거. 일단 제가 20개 먹는데, 일단 15분을 맞춰놨어요. 15분. 예, 15분. 예, 준비를 할게요. 이 까는 것까지 다 할게요. 이거 까놓으면 또 녹아버리면 안 되니까요. 일단은, 예, 시작. 예, 요거 보이게끔, 예. 보이시나요? 예, 보이시죠? 일단, 예. 예, 시간 가는데 뭐 하는겨? 예, 제가 팔이 안 좋아서 일단은, 예. 예. 제가 하드에서 사올 때는, 아니, 가게에서 사올 때는 좀 덜 딱딱했어요. 근데 냉장고를 넣어놨는데, 깡깡 얼었네, 더. 아, 그때 이거 가자, 아, 빨리 먹긴 하자. 예. 아유, 야, 이거. 야, 1분에 하나씩만 먹어도 다 못 먹겠는데? 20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야. 야. 아, 야, 이거 너무 짱짱하다. 야, 이거 10개만 할 걸 그랬나? 아닌가? 아무튼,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그냥 그니까, 예. 예. 아유, 야, 양손으로 해야 되는데, 진짜 이게 손이 아파가지고 제대로. 네, 죄송합니다. 예. 가면 때리지 마. 빨리 먹으라고 알았어. 얘 뜻은, OPD 뜻은 얘기하지 말고 빨리 먹기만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도 못하네. 예. 이게, 아유, 뜨거우면, 뜨거운 것도 아닌데, 이렇게 내가 허하겠는데 차가워서, 아, 야, 너. <laughs> 왼손은 안 아파요, 잘. 예, 이거. <laughs> 너가 때려라, 제발. 나, 네. 오른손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못 때리는구나. 야, 하도 어디 떨어졌냐? 아, 야, 떨어지면 안 돼. 충치, 예, 그대로 꺼냈어요. 예. 일단 먹던 거는, 먹던 거는 이렇게 먹게요. 예. 이거는, 예. 맨 마지막에, 예, 맨 마지막에 빠지고, 예. 광고 아니에요? 예. 뭐야. <laughs> 광고 아니에요. 협찬해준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예. 제 아이디어에, 난, 이거 안 되겠다. 진짜. 그냥 먹어볼게요. 아. 하드 막대기로 이렇게 가면을 만들었는데 잘 괜찮나요, 여러분? 말하지 마. 너 되는 건, 왼 PD지 왼쪽이니까 왼 PD가 되는 건 안 아파. <laughs> 야. 땀이 나네요. 이거 땀 나는 거 보이죠? 땀? 예, 땀이 나네요. 예. 가까이? 예. 어? 뭐야?
땀 나는 거 보여줄게요. 땀 나는 거. 여기 땀 나죠? 땀 나잖아요. 예. 땀 나요. 예. 아, 야, 가면 때리지 마. 예, 그래. 예, 가짜 땀이었어요. 예. 왜 그냐? 아. 아. 야, 이거 몇 개 힘들겠는데? <laughs> 안 아파. 와. 아니, 하수가, 네, 너무 깡깡, 깡깡 얼었어요. 아. 이빨이 장난 아니에요. 설마, 배가 아픈 건 아니겠죠? 이거 먹고? 예전에 제가 하드를 몇 개 먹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좀 많이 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날은 배가 아파갖고 혼났었거든요. 네? 뭐야? 와, 이거 하드 먹방 진짜 같거든요? 너 뭐야? 아, 맛있어, 왜 이래? 너가 들면 안 돼, 아파. 네. 어우, 이 손을, 이것도 힘들어요. 손을 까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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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예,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예. 따라하지 마세요. 예. 와. 어. 시간이 안 보여요. 뭐야? <gasps> 야. 이빨이.
아. 아. 인정? 네. 네. 아, 이거. 나 이거 누군지 안 되는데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진짜. 아. 아. 야. 와, 와. 내가 어디 들어가 있어? 와. 아, 여러분, 아. 약간, 예, 녹았는데요. 약간, 예. 그래도 차가워요. 아우, 야. 아, 입이 감각이 없어요. 아. 야, 감각이 없어. 아, <laughs> 야. 야. 이게 하드 먹다가 이렇게 찢어졌어요. 일곱 방울, 예. 예, 아, 뻥인가 봐요. 예. 예. 야, 아, 자, 예. 인정? 예. 아. 맛있다. 아, 이 옆에 이 폴딱 그거요. 차가워요. 아, 많이 차가워요, 많이. 아. 아.
여러분 또 영상이 또 길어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봐주실 거죠? 예. 그리고 절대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예. 많이 안 먹으면 되네. 천천히 먹으면 먹겠는데, 이게 시간을 세우고 먹으려니까 그런가 봐요. 아유. 야, 오늘 여름 많이 더웠죠? 움직여. 움직여. 그래, 움직여야지 막 재밌는 거야. 아, 더 많이. 인정? 네, 인정. 여러분. 아, 도저히 20개는 무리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시간을 두고 이 한다는 게 무리수예요, 무리수. 아, 1분에 하나씩만 먹어도 괜찮은데, 아, 1분에 하나씩 못 먹겠네. 먹다 보면 계속, 와, 이거 손 다쳐갖고 찢지도 않, 예, 일단은 하나 더. <coughs> 네, 마무리는 이걸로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또 시간상. 또 이걸 천천히 먹다 보면은 20개를 먹는다는 게 시간이 또 많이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15분을 맞춰놓고 했는데 안 됩니다. 응. 아, 이게 하도 제일 많이 먹은 사람이 있나요? 어떤 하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퍼먹는 거는 봤어요. 이렇게 퍼먹는 거. 퍼먹는 아이스크림은 봤는데 이 하드 먹대, 예, 끝났어요. 드디어 시간이 났어요. 아, 이거 하나, 예, 이거 끌게요. 예. 아, 시간이 다 됐네요. 예, 시간이 다 됐어요. 예. 네, 15분 맞춰놓은 건데, 이거 보이시나요? 예, 15분을 맞춰놨는데, 게임이 오버됐어요. 아, 지금 현재 둘, 넷, 여섯, 이게 7개째예요. 7개째. 아, 나머지는, 예, 나머지 이거 7개를 먹었으니까는 13개가 남은 거죠. 13개. 여기 7개짜리니까 이거 7개도 다 못 먹었어요. 야. 이게 막 팥, 네, 비비 팥인데요. 먹다 보니까 좀 맛있긴 맛있는데요. 뭐 질리고 하는 건 없어요. 질리고 하는 건 없는데, 요 주위에 이제 천장이던 이 옆에 볼따구 있잖아요. 안쪽 볼따구. 예. 이 차가우면서 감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감각이. 야. 그리고 <clears throat> 아무튼 네, 입이 얼은 것처럼요. 예, 안 그래도 발음이 안 좋은데 얼어버리니까 발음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그냥 제가 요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실패했습니다. 예. 10개만 잡을 걸. 10개도 못 먹었는데, 예. 욕심이 화를 불었습니다. 예. 저는 1분에 기본 하나, 1분에 한 2개 정도 먹지 않을까 했거든요. 예. 옛날보다 하드가 좀 작아진 것 같아요. 근데도 이게 못 먹네. 그러면 왼손이, 예, 아까 좀 말을 많이, 많이 했나봐요. 아, 예, 예. <laughs> 예, 내 힘을 못 주니까 안 아파요. 예. OPD 너는 이거 항상 잡고 있어라. 아, 이거 야, 싫으면 그러면 안 되지. 싫으면 큰일 나. 뛰는 건 허용 안 돼. 때리는 건 되는데, 뛰는 건 안 돼. 요거까지, 예. 7개, 세븐. 네, 7개를 먹었습니다. 예. 7개. 둘, 넷, 여섯, 7개, 7개. 아. 아니, 더 먹을 수 있으면 먹을 수 있어요. 지금도. 먹을 수 있는데, 야, 허용이 안 되네요. 시간도 오버됐고요, 일단은. 이렇게 시원한, 여름 더웠다, 예. 아직 입이 얼었어요. 예. 덥다고 해서, 이게 시원하게 이게 보이게끔 해드리기 영상을 찍었는데요. 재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속담을 안 하고 시원하게 꾸미드리기, 예. 계속 맞아야 될 것 같아요. 발음이 얼어가지고요. 발음이 아직 안 나와요. 예. 예. 살아있네. 예. 살아있죠. 예. 살아있죠. 예. 가면 잘 만들었는지 댓글 좀 한번 날려주세요. 좀. 예. 좀 못 만들었나요? 예. 이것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일단은. 예. 한 번에 바로 하루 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며칠을 만들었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고맙고요. 자, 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하쿠나마타타.
아, 예. 이 나가는 거 봤어요? 장풍? 예, 이 장풍에, 예, 이 차가운 기운이, 예, 아주 좋은 기운이 같습니다. 기가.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예. 이 얼어가지고요. 이 입이 안 풀려요. 예. 예. 잘 됐다고요. 예. 야, 아무튼 여러분 실패는 했지만, 예, 실패는 했지만, 예, 다음에 또 도전해서 한 모르겠어요. 10개는 먹어볼게요. 네, 7개까지 먹었으니까 도전해서 뭐 10개를 또 먹을 수 있는 도전을 하겠습니다. 예. 빠이빠이. 예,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 아무튼 더위 조심하시고요. 예, 건강 조심. 예, 맞아. 건행. 예, 건행. 예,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예, 안녕. 예. 뭐, 잘 될 거다. 예, 걱정하지 마라. 문제 없다. 예, 안녕. 예. 뭐하냐, 너? 화면이 왜 절로 가서, 거기까지 가야 돼요. 아, 또, 이게 끄는 게 잘 안 돼 있어요. 아, 이게 손 짚고 또 일어서기도 힘들고요. 예, 야, 주걱을 놔야지. 예. 예, 제가 또, 이 펜이 있어요. 예, 펜. 예, 펜을 또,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멀긴 멀다. 이렇게 찍으니까, 먹방을. 예. 어? 비가 오네. 무슨 일 있나?